안녕하세요. 천안 OK부동산 엄소장입니다. 네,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리는 곳은 약간 아파트에서 전원주택 느낌이 나는 전원생활 할 수 있는 숲세권 view를 가진 신축 천안 아파트, 천안 한양수자인 아파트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와 있는데요. 우선 첫 번째로 해드릴 거는 34평형 B타입입니다. 들어오시죠. 현관문을 닫고 이제 들어와서 모든 사이즈들을 저희가 다 checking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시죠. 문을 닫으시죠. 네. 우선 첫 번째는 양쪽으로 B타입 같은 경우에는 네, 이렇게 신발장이 이렇게 있고 중문을 설치하면 더 좋겠죠. 중문 설치하면 아무래도 이제 보일러 이런 난방 같은 거를 네, 이제 좋게 하니까 방들마다 사이즈를 체크해보고, 우선 제가 한양수자인을 왜 소개를 빠르게 시켜드리고 싶었냐면 여기가 신축 아파트고 24년 1월에 입주한 아파트인데 와, 5년 전 그 천안의 아파트의 가격대의 분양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제 서울에서 한창 아파트 막 투자한다고 해가지고 막 서울 팀들이 다 내려와서 투자자들이 다 잡고 있는데 그걸 다 네, 이제 나온 전매가 되는 아파트라서 여기 보시면 2억 후반대 아파트지만 막 계약금 포기하는 아파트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바로바로 소개해 드릴 테니까 010-3000번에 1615로 네, 전화 주시면 저희가 가장 착한 금액 그리고 로얄동 로얄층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요. 옵션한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B타입 따라가 보시죠. 복도가 굉장히 길쭉하게 되어 있고요. 방들마다 사이즈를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시죠. 우선 작은 방은요, 아예 붙박이장을 이렇게 깔끔하게 해놓으셨더라고요. 한양수자인의 요 아파트가 B타입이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붙박이장을 깔끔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34평형인데 풍세 한양수자인 같은 경우가 지금 3000세대가 넘는데 여기가 키포인트는 25평형이냐 29평형이냐 아니면 34평형이냐 이렇게 세 가지 평수를 보시면 될 것 같고, 우선 여기를 활딱 열어놓은 다음에 사이즈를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제가 여기서부터 체크를 할게요. 이쪽으로. 네. 그러면 지금 요 방의 사이즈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3.3m에 3.3m, 네, 2.7m입니다. 방의 사이즈는 3.3m, 2.7m. 어떻게 보면 34평형 아파트의 작은 방 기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나오시게 되면 복도를 지나서 같이 사용할 수 있는 욕조까지 있는 화장실이 하나가 있고요.
네, 화장실 하나 같이 있고요. 그 다음에 와, 이제 여기 제가 깜짝깜짝 놀랍니다. <laughs> 방에 이런 그 숲세권의 이 view가 끝내주거든요. 일단 거실에 있다가 가면 제가 한번 체크를 한번 해드릴게요. 우선 여기 방 사이즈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8m에 보시면 네, 3.1m, 2.8m, 3.1m고 이제 요거 보시면 다 이중 샤시로 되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거실 한번 같이 가볼게요. 복도를 지나서 다 강마루로 깔끔하게 되어 있고 중문 시공만 잘하면 너무나 멋질 것 같은데 여기 여러분 봐보셔야 합니다. <laughs> 지금 B타입 같은 경우에는 앞에 이 산이 약간 숨막히게 바로 그냥 이 산의 이 view를 네, 감상할 수 있는데 우선 제가 문을 열어드려 볼까요? 보시면 한양수자인 요 아파트 봤었을 때 지금 저희는 34평형 네, B타입을 보고 계십니다. 저희한테 궁금한 사항 채팅창에 열어주시면 저희가 바로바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소파를 요쪽에 놓는다고 봤었을 때 하루 종일 햇빛을 이렇게 쐬면서 네, 요런 전원주택의 이런 산의 조망을 그대로 느끼면서 살 수 있는데 풍세 한양수자인이 좋은 이유는 판매 시설 역시도 어마어마하게 단지 내 상가가 크게 들어오는 거 아시죠? 약간 스타필드형 그라운드 형식으로 이제 편의생활 시설이 다 들어오다 보니까 사실상 젊은 분들인데 부모님을 천안이 지금 기업들이나 이런 게 워낙에 많은 거 아시죠? 그래서 직장인분들이 젊은 비율이 굉장히 높은데 아, 나는 부모님과 함께 모시고 싶다 하면 지금 현재 신축 아파트 중에서 가장 착한 네, 분양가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마이너스 P가 워낙에 많기 때문에 저희 OK부동산 010 3000번에 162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현장에 다 집들을 다 일일이 열어서 보여드릴 겁니다. 그래서 소파 자리에서 부모님들이 사셨을 때 여기 산의 그 느낌을 그대로 받으시면서 바로 밑에 내려가면 커뮤니티 시설뿐만 아니라 판매 시설이 어마어마하다라는 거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우선 사이즈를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의 사이즈는 아까 제가 A타입을 가봤는데 A타입이 훨씬 더 거실은 조금 넓은 것 같아요. 우선 여기에서 또 판상형 구조로 부엌과 지금 거실이 마주보고 있다 보니까 냄새나는 음식을 하셔도 네, 환기는 잘 될 것 같아요. 여기가 4.4m에 8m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물형 천장으로 되어 있고 높이를 한번 체크해보면 2.4m입니다. 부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보시면 이쪽이 부엌 공간이고 다용도실 이렇게 되어 있고, 네, 보일러실 겸 네, 다용도실. 여기가 근데 B타입이 살짝 그 다용도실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약간 아쉽다? 네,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식탁을 놓는다고 했었을 때, 와, 여기 view는 네, 끝내줍니다. 아, 요것도 매물이 나온 거니까 전세, 월세, 매매 저희 다 가능합니다. 네, 그러면 바로 안방을 함께 따라오시죠. 아무래도 신축 아파트다 보니까 굉장히 깔끔하게 지금 잘 나온 곳이고, 안방 역시도 이제 굉장히 큰데, 요 안방에서도 침대를 놨었을 때, 와, 이 산의 이 view를 그냥 그대로 고스란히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안방의 사이즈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6m에 바로 반대편에 지금 드레스룸까지 지금 들어가 있거든요. 저 낀 곳이 8.1m입니다. 화장대 다 있고, 아무래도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옷 많으신 분들 있잖아요. 패션을 좋아하시는 분들. 요거 옷도 숨을 쉴 수 있게끔 환기 창문까지 이중 샤시로 깔끔하게 해놓으셨고, 그 다음에 대피 공간 있고, 여기가 이제 드레스룸으로 꾸며주시면 될 것 같고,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는 안방의 화장실이 하나가 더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방에 화장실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오늘요, 롤스로이스님 안녕하세요. 저희가 오늘요, 이젠 25평형, 29평형, 그 다음에 34평형 다 보여드릴 거니까 여기 풍세한양수자인 궁금하시면요, OK공사 엄청한테 연락 주시면 저희가 바로 빠르게 네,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굉장히 열심히 발품 팔고 있습니다. 저희한테 매물 접수 해주시면 발빠르게 달려가서 실시간 라이브 방송으로 촬영을 해드릴 테니까요. 저희한테 매물 접수 많이 많이 해주시고, 저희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 저희 한 10분 내로 25평형이랑 29평형 또 바로 출동해서 실시간 라이브 방송으로 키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은 OK부터입니다. 감사합니다.